승무패조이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나가사키 vs 요코하마 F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나가사키는 최근 야마가타에게 이 사로 패하면서 삼 위 자리를 지켰지만 상당히 충격적인 결과를 받아들였다. 현재 네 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해 상위권 사수의 위기감이 감돌고 있다. 최근 수비에서의 불안감이 특히 두드러지는데 이는 팀의 집중력이 크게 떨어진 데 기인한다. 지난 경기에서 도패스 실수가 선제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이 문제가 더욱 부각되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마리노스는 어느새 순위를 육 위까지 끌어올렸고 최근 가와사키를 삼 일로 격파하며 상위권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 지난 경기에서는 카운터어택의 위기를 맞는 장면이 자주 나왔지만 미드필더진의 운영과 로페즈 에프더블유 등 브라질 선수들의 뛰어난 결정력 덕에 득점력으로 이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마치다와의 경기에서도 강한 중앙 압박을 뚫고 이 일 승리를 거두었으며 다득점 상황에서도 강한 면모를 자주 드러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요코하마 F 승 마리노스의 수비 문제가 여전히 고질적인 문제로 남아있지만 미드필더의 전개와 공격진의 결정력이 충분히 이를 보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나가사키의 집중력 저하와 잦은 실수가 마리노스의 압박 아래서 더욱 빈번해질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 사간도스 vs 야마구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사간도스는 삿포로에게 삼 오로 패배하며 강등권 탈출을 위해 중요한 경기에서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였다. 이번 경기로 사간도스의 수비적 약점이 명확히 드러났다. 압박을 적극적으로 가하는 팀임에도 불구하고 수비의 규율에 문제가 많은 것이 사실이다. 사간도스는 이기는 상황에서도 다득점 경기를 통해 변수로 이득을 보려는 경향이 있다. 높은 수비 라인은 공격적으로는 도움이 되지만 이는 상대의 턴오버를 유도할 수 있어 리스크도 따른다. 예를 들어 우라와와의 일 일 무승부 경기에 사간도스는 기대 득점이 이 골이 넘었으나 결과적으로 무승부에 그쳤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야마구치는 지난 경기에서 후지에다에게 영 삼으로 패하며 연승 행진이 삼에서 멈췄다. 후지에다는 야마구치의 배후 공간을 노렸고 이것이 야마구치에게 불리하게 작용했다.
야마구치는 기본적으로 적극적인 공세를 선호하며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는 팀이다. 그러나 상대의 강한 압박에 후방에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사간도스 또한 기동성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지난 경기에서 드러난 야마구치의 배후 공간 문제가 다시 부각될 수 있다. 다만 야마구치는 공수 전환이 빠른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휴식기 이후에는 전반기에 비해 템포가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무승부 사간도스는 야마구치를 상대로도 적극적인 압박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배후 공간을 노리는 전술을 사용할 것이다. 그러나 사간도스의 수비 규율이 여전히 불안하고 야마구치 역시 기동력에서 전반기보다 후반기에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점을 감안해야 한다. 삼 경기 산프레체 히로시마 vs 에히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히로시마는 나고야를 이 일로 꺾으며 리그 이 위 자리를 유지했다. 히로시마는 나고야를 상대로 고전하는 경향이 있지만 리그 내에서 보여주는 뛰어난 공격력 덕분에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 히로시마는 리그에서 공수 전환이 가장 빠른 팀 중 하나로 홈과 원정 가리지 않고 슈팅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탁월하다. 상대가 수비적으로 나오는 경우에도 많은 슈팅으로 돌파구를 찾는 경향이 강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에히메는 오이타를 삼 이로 이기며 구 위로 순위를 끌어올렸다. 하지만 경기 초반에는 오이타에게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십 분 만에 이 골을 허용하며 어려운 출발을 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산프레체 히로시마 승 히로시마의 승리가 유력해 보인다. 에히메는 히로시마처럼 전방 압박이 강한 팀을 상대로 리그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에히메가 라인을 내린 수비를 펼친다고 해도 히로시마의 높은 슈팅 빈도와 낮은 라인을 돌파하는 능력을 고려할 때 히로시마가 부진할 가능성은 낮다. 히로시마의 두 골 차 이상 승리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 사 경기 감바오사카 vs 쇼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물론 기본적인 흐름 자체는 상당히 수비적이라는 점을 감안할 필요 자체는 있다. 따라서 상당히 중앙에서의 압박에 강한 편이고 공을 끊어내고 공세로 빠르게 이어가는 카운터 양상에 특화되어 있는 팀. 일단 이상적인 승리 흐름은 한 골 차이 승부라고 보는 것이 합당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전체적으로 쇼난이 호조였던 것은 수비의 덕. 쇼난같이 매우 공격적으로 압박하는 팀은 수비적인 규율이 떨어지는 편인데 최근에는 압박으로 상대의 전개를 억제하는 것으로 재미를 보고 있는 상황. 상대가 공을 잡아도 전진하지 못하게 만드는데 역량이 좋은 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무승부 저득점 양상의 무승부를 기대해보고 있는 매치다. 일단 간바의 흐름이라는 것도 쇼난의 강한 압박에 상당히 고전할 수 있다고 본다. 다만 간바의 기초적인 흐름은 수비에 근간을 두는 편이기도 하고 쇼난도 공을 자신들이 잡은 상황에서 결정적인 상황을 만드는 것에는 아쉬움이 있을 것으로 본다. 서로 골을 넣지 못해 서답답한 흐름으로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 오 경기 고후 vs 가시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그에서도 전체적으로 휴식기를 거친 이후에는 좋은 흐름이었다. depth적으로 크게 문제를 드러내는 상황은 아니었다 보니 고후에 남은 엔트리의 체력이 갈리면서 부진한 흐름에서는 벗어난 상황으로 볼 수 있었을 것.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기본적으로 후방에서의 빌드업을 최대화하는 성향을 보이게 된다. 따라서 상대가 강하게 압박하는 상황과 카운터 상황에서는 약점을 보이기도 하는 편. 지난 경기에서도 우라와의 후반 프레스에 고전한 것을 수비수들이 상당히 잘 커버한 것에 가까웠던 것이 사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가시마 승, 다득점 양상의 가시마 승리 정도를 기대해보고 있다. 일단 고후의 플레이가 강한 압박이고 이를 이용한 카운터의 가시마가 고생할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고 있다. 다만 고후 역시 후반전에 보여주는 간격이 벌어지는 성향과 드리블을 이용해서 상대가 접근하는 것에 상당히 당하는 성향은 어느 정도 있다. 가시마도 극단적으로 배후 공간을 열어두는 성향과는 거리가 멀다. 육 경기 교토상가 vs 오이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전체적으로 공간이 많은 상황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다. 특히 교토가 세레소뿐만 아니라 강호들을 상대로도 상당히 두각을 드러내는 편. 이는 교토가 상당히 압박 라인을 올려서 승부하는 상황에서는 상대팀이 주도하는 상황에서도 전개가 어렵기 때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실제로 리그에서도 강하게 공격성을 보여주는 구마모토 상대로 일 영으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물론 단순한 전개 특성 때문에 다득점 상황을 잘 만드는 편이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나가사키나 요코하마 에프씨 등 강호들과의 매치에서도 실점을 커버하면서 답답한 흐름으로 이어가는 식의 운영은 상당히 많이 보여줬던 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무승부 교토가 상당히 압박 라인을 끌어올려서 승부를 거는 편인데 이 상황에서 오이타가 간결하게 롱볼로 이어가는 상황에서는 배후 공간을 내주는 것으로 이어지는 편. 물론 오이타의 전개 자체가 아주 단순하게 이어지는 성향이 짙은 편이기도 해서 오이타가 극도로 우세한 흐름이라고 보지는 않고 있다. 칠 경기 금일 제프유나이티드 vs 삿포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공을 쥐고 상대를 공략하는 것을 일차적으로 생각하는 편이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압박이 강한 상황에서는 상대를 공략하는 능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성향은 아니다. 삿포로를 상대로도 상대의 강한 공격성에 오히려 고전하는 상황이 많은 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기본적으로 수비적인 안정세가 두드러지는 전력은 아니라고 할 수 있다. 이는 삼백의 양스토퍼들 이 모두 중원 싸움에서 적극적인 성향을 보이는 편이기 때문. 결국 후방에서는 늘 수적인 열세에 시달리는 성향이라고 보는 것이 합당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삿포로, 승 다득점 양상의 삿포로 우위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는 지바가 공을 잡은 상황에서 삿포로의 강한 공격성의 대응이 잘 안된다는 점을 염두에 둔 선택지. 물론 삿포로는 늘 후방에서의 수적인 열세로 인한 수비적 난조가 상당히 심각한 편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승무패 조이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